자, 2026년을 보고 AI 주식에 투자한다면 어떤 기업이 좋을까요? 워낙 시장이 크다 보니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죠.
한 자료에서 고민할 필요도 없다는 두 기업을 추천했는데요.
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AI 붐의 엔진, 엔비디아입니다.
바로 이 GPU가 AI의 핵심 두뇌 역할을 하는 건데 엔비디아가 이걸 만들죠.
시장을 먼저 장악하고 혁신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독보적인 위치에 오른 거죠.
덕분에 최근 매출이 세 자릿수, 그러니까 100% 넘게 급증했어요.
단순히 초반 선봉에 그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AI 시대를 주도할 거란 전망입니다.
자, 두 번째 기업은 좀 다른 접근법을 가진 아마존입니다. 아주 독특한 역할을 하죠.
이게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. 아마존은 AI를 직접 쓰는 사용자이면서 동시에 파는 판매자이기도 해요. 그리고 AI 사업의 핵심은 바로 클라우드 부문 AWS에 있습니다.
이 표를 보면 확실하죠? AWS의 연간 매출이 무려 1,320억 달러에 달합니다.
기업들 입장에선 엔비디아 칩부터 아마존의 자체 AI 서비스까지 한 곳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아마존의 진짜 강점은 이 AI라는 성장 동력이 기존의 탄탄한 사업 위에 더해진다는 거예요.
정리하면 엔비디아는 집중형 엔진이라면 아마존은 다각화된 생태계 전략인 셈이죠.
서로 다른 전략이지만 바로 이 점 때문에 두 기업 모두 고민할 필요 없는 투자처라는 겁니다.
결국 AI 시대의 최종 승자는 과연 집중된 엔진일까요? 아니면 거대한 생태계일까요?